안녕하세요 여러분, 윪무차입니다. <laughs> 버스 왔어. 안녕하세요, 윪무차입니다. 오늘 저는 한 번 더 이 차 탈색을 하러 왔어요. 지금 계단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이거 맞나요? 초유림 오늘 탈색 또 해요?
네네. 저는 탈색하고 얘는 염색.
잠깐만 앉아 계세요.
네. 귀여워.
아, 오렌지 주스요.
아, 저는 그거 주세요. 스파클링. 스파클링.
와우.
김은수. 꺄. 드디어 하시나요?
아, 내 눈!
탈색약을 다 발랐습니다. 배고파.
과예요?
며칠 전에 강동원 라인 한번 왔었는데 그 강동원 그냥 갔는데
와.
너무 힘들어 아빠랑 이렇게 목소리 되게 좋아하고 그래서 학생은 학생 나오자 솔직하게 삼십 분 하고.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저는 깔라만시. 얘는 패션 후르츠. <laughs> 깔라만시 패션 후르츠. 오 분 있다가 샴푸하러 간대요.
화질 진짜 좋다.
그죠? 제 돈으로 샀어요. <laughs>
이거 편집도.
네, 제가 다 해요. <laughs> 오. 오.
안쪽 머리가 더 이렇게.
맞아요. 안쪽 머리가 보여야 돼. 아. 감사합니다. 어때?
와.
완성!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야, 살짝 이쪽으로, 이쪽, 이쪽.
오. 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또 극과 극 됐어.
어, 나 머리 많이, 야.
야, 진짜 깔라맛이 패션으로 치. 어? 아, 이러면 또 저희가 들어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있죠? 여기 앉아.
식사 바로 하시면 되고요.
네. 아, 이거 뭐야, 비둘기.
깜짝아, 씨.
나 항정살.
고기죽.
나 후추 많은 거. 인정?
음.
소시지는 두 개 정도?
그래.
철.
유튜버야?
네.
아, 진짜?
야, 보라색 닭 많이.
채널, 채널이 어떻게 돼?
어.
또 설명.
<laughs> 유, 유에다가 리을 미음. 율무차요.
율무차야?
네. 이름이 유림이어가지고.
별명이에요, 별명.
아직 안, 안 유명해요.
리을 미음?
네.
율무차?
네.
뭐, 뭐 이렇게 많이 담어?
나 버섯 좋아해. 나와요?
오, 나왔다.
아! 아, <laughs> 가자. 아, 귀여워.
맛있게 먹고 가요.
네. 저희는 고깃집에 왔습니다. 수험생활인을 마음껏 즐겨야죠.
수험생 하는 샤프.
뽕 뽑기. 머리가 진짜 괜찮아.
응. 냉면까지.
냉면까지 서비스로 주신다는 거야.
일 불이네. <laughs> 음! 봤어. 양념치킨 있던데, 닭강정 같은 거.
항정살.
이거 맞아. 이런 거는 조금씩, 천천히.
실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One, two. 이게 뭐래?
몰라.
One, two.
하나, 둘, 셋, one, two. 하나, 둘, 셋, one, two. <laughs>
항상 집중하면 이 표정.
파채랑.
안녕히 가세요. 네, 이쑤시개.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아, 그냥 이렇게 찍는 거야? 오, 신기해. 이것도 가져가자, 우리. 우리 머리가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잘 나온 것 같아. 짠. 야경입니다, 여러분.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보면 진짜 딱 뭔가 멋있어 보이지 않냐?
어.
도시지 않은 선이는. 짠! 이렇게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 율무. 율무 인사해. 안녕하세요. 자, 여기 안쪽에는 제가 아시다시피 셀프 탈색을 많이 해서 여기는 완전 레몬색? 레몬색 비슷하게 완전 하얗게 됐어요. 보이세요? 그리고 저번에는 제가 옛날에 먹물을 했어서 여기가 얼룩이 심하게 졌었는데 여기 얼룩 맞추느라 뿌리는 일부러 안 했어요. 더 밝아지면은 또 맞춰야 되니까 멋을 얻었지만 머릿결을 잃었습니다. 진짜 상했어요. 개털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 탈색을 완성을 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저의 이 차
이 뭔 개소리야!
어쨌든 여러분 저의 이 차 탈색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이쪽 구독, 이쪽 추천 영상 꼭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